여태까지 그 돌아본 그 빈집 폐가 중에서 가장 진짜 멋진 조망하고 이런 계곡하고 삼박자를 두루 다 갖춘 그런 저 아까운 빈집이네. 와, 진짜 <laughs> 여름에는 여기가 천국 같은데요. 여기도 계곡 정말 좋네. 와. 아, 겨우 찾아왔네. 마카롱님들 안녕하세요. 쎄 빠지게 찾아왔습니다. 아, 다 경치 참 진짜 멋진 곳에 이거 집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네. 아, 참. 계십니까? 계세요? 아무도 없네. 여기도 저 빈집 된 지가 좀 오래 됐는 걸 보입니다. 아, 참. 위에 이거 기둥, 이거 저 색깔이 이게 나온 게 색깔이 벌써 썩어 들어가는 거 보면은 빈집 된 지가 좀 된 걸로 보이네요. 아, 집은 이거 뭐 기둥부터 시작해 가지고 엄청 잘 지어놓은 그런 집인데, 집도 집이지만은, 아, 이게 뒤에 이거 항아리도 있구나. 경치가 이거 너무 좋은데 위치를 해가 있네.
이게 사람 사는 집 같으면은 이런 위에 기둥 같은 게 이런 게 빨리 시커매지고 부패가 안 되거든요. 근데 이마이 지금 기둥 색깔이나 이런 거 보면은 여기 이제 떠나신 지도 좀 오래된 걸로 보이네요. 마당에도 보니까 이게 저 돌 이거를 파가지고 작은 좀 쪼매난 연못을 만들어 놔갖고 조경도 그 신경을 썼는 것 같은데, 한옥집 진짜 이쁘게 잘 지어놨는데 이게 보니까 일반적인 그런 저 한옥집은 아닌 것 같고, 이게 저 스님이나 그 작은 암자 그런 걸로 지금 보입니다. 이렇게 잘 만들어 놔놓고 이거 어디 가셨분노? 이건 뭐고? 이건 뭐, 뭐 태우는, 태우는 거 군영인데. 뒤에도 이 연못처럼 뭐 쪼매나이 뭐 하나 또 파놨네. 아, 뒤에도 이 항아리가 또 있네요. 아, 저기 저 시청자님 보입니까? 저 기둥 사이에 쪼매난 저 항아리를 갖다 저 이어놨네. 저게 무슨 신주단지인가? 느낌이 그런 것 같은데요. 여기는 보살이 그 사는 거하고 스님 사는 거하고 제가 비교를 해봤을 때는 아마 스님이 살았는 걸로 그렇게 저 보입니다. 느낌에 그런 게 확실하네. 와, 이거 참 경치 참 정말 풍광 좋네요. 이 정도 한옥집 질려면은 저 기둥 그 모양새나 위에 전통 기와까지 저 딱 얹어놨는 거 보니까 꽤 저 돈이 많이 들어갔는 그런 저 기와인데, 뒤에 얘는 보일러실 같은데 이 뒤쪽 편에도 무슨 문이 달리가 있네. 여기도 그렇고 이거는 대나무 밭이고, 야, 이거는 나무 그 조각으로, 나무 조각이란다. 나무를 깎아 가지고 그 한옥집을 이렇게 쪼매나게 만들었네. 와, 이거 만드신 이게 스님인, 이게 기술이 엄청 저 손기술이 좋은 분 같은데, 여기서 그 수양, 수행하면서 이런 걸 만드셨나 보네요. 와, 멋지다. 진짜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네. 아, 스님 어디로 떠나셨분노? 여기 위치도 자리가 상당히 좋, 좋습니다. 여기서 이제 내려다 보면은 이 산, 이 경치가 풍광이 한눈에 다 들어오는 그런 곳에 이런 암자가 위치해가 있는데, 하나하나 신경을 되게 많이 써가 만들어 놓은 그런 저 암자 같은데, 이 통창문하고 밖에 풍경하고 너무 잘 어울리지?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그 무탈하시기 바랍니다. 좋은 집 구경하고 돌아갑니다. 감사합니다.